겨울 필수템 여성 어그 슬리퍼 추천. UTOWN 겨울 여성 방한털 슬리퍼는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고급 토끼털과 부드러운 섬유로 제작되어 발을 포근하게 감싸주며 TPR 소재의 바닥은 미끄럼 방지 효과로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보리와 브라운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S부터 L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특히 사무실이나 집에서 활용하기 좋고 털빠짐이 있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안정적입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올리원 양털 슬리퍼입니다. 이 슬리퍼는 겨울철 방한용으로 제작되어 따뜻하고 포근한 양털 안감이 특징입니다. 특히 4cm의 키높이 굽이 있어 착용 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. 브라운 계열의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제조국은 중국이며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여러 소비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겨울철 실내외에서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올리원 양털 슬리퍼 추천드립니다. 착한구두 코츠 퍼안감 방한 슬리퍼 WTSDR4F876은 겨울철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인조가죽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4.5cm의 적당한 굽 높이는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부드러운 퍼 안감 덕분에 발을 따뜻하게 감싸주어 한겨울에도 쾌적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슬리퍼는 여성용으로 디자인되어 어떤 겨울 의상과도 잘 어울리며 실내뿐 아니라 간단한 외출 시에도 유용합니다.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과 기능성을 갖춘 이 제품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